그때 예수님과 제자들은 호수 건너편 게라사인들의 지방으로 갔다. 예수님께서 배에서 내리시자 더러운 영이 들린 사람이 무덤에서 나와 그분께 마주왔다. 그는 무덤에서 살았는데 어느 누구도 더 이상 그를 쇠사슬로 묶어둘 수 없었다. 이미 여러 번 족쇄와 쇠사슬로 묶어두었으나 그는 쇠사슬을 끊고 족쇄도 부수어 버려 아무도 그를 휘어잡을 수가 없었다. 그는 밤낮으로 무덤과 산에서 소리를 지르고 돌로 제 몸을 치곤 하였다. 그는 멀리서 예수님을 보고 달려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며 큰 소리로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의 아들 예수님, 당신께서 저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하느님의 이름으로 당신께 말합니다. 저를 괴롭히지 말아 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더러운 영아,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 하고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네 이름이 무엇이냐 하고 물으시자 그가 제 이름은 군대입니다. 저희 수가 많기 때문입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 자기들을 그 지방 밖으로 쫓아내지 말아달라고 간곡히 청하였다. 마침 그 산 쪽에는 놓아 기르는 많은 돼지떼가 있었다. 그래서 더러운 영들이 예수님께 저희를 돼지들에게 보내시어 그 속으로 들어가게 해 주십시오 하고 청하였다. 예수님께서 허락하시니 더러운 영들이 나와 돼지들 속으로 들어갔다. 그러자 2,000마리쯤 되는 돼지떼가 호수를 향해 비탈길을 내리달려 호수에 빠져 죽고 말았다. 돼지를 치던 이들이 달아나 그 고을과 여러 촌락에 알렸다. 사람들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보려고 왔다. 그들은 예수님께 와서 마귀 들렸던 사람, 곧 군대라는 마귀가 들렸던 사람이 옷을 입고 제정신으로 앉아있는 것을 보고는 그만 겁이 났다. 그 일을 본 사람들이 마귀가 들렸던 이와 돼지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그들에게 이야기해 주었다. 그러자 그들은 예수님께 저희 고장에서 떠나 주십사 하고 청하기 시작하였다. 그래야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시자 마귀 들렸던 이가 예수님께 같이 있게 해 주십사 하고 청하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허락하지 않으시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집으로 가족들에게 돌아가 주님께서 너에게 해주신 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신 일을 모두 알려라. 그래서 그는 물러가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해주신 모든 일을 데카폴리스 지방에 선포하기 시작하였다. 그러자 사람들이 모두 놀랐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 마귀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더러운 영이라는 이름으로 오늘 우리에게 말씀이 전해집니다. 여기서 이제 주목할 점은 시간적인 차이입니다. 더러운 영이 들린 사람이 더러운 영과 함께 살 때하고 더러운 영이 나갔을 때하고 그 시간적인 차이를 우리가 한 시간 뒤에 이런 2시간 뒤 차이가 아니라 현상을 보면 변화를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변화가 뭐냐면, 더러운 영이 들리면 쇠사슬을 끊고 무덤가에 살고 몸을 짓이기고 더러운 영에 들렸다는 표시가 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살고 있는 데가 무덤입니다. 죽은 이들이 있는 곳. 그렇기 때문에 더러운 영에 들린 사람은 이제 사람들이 사는 곳에 사는 곳이 아니고 죽은 이들이 사는 곳에 감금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쇠사슬로 묶어둡니다. 그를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주님께서 그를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를 구마를 하자 온전한 정신으로 앉아 있는 데다가 그 다음에 증언하기 시작합니다. 여기 이제 더러운 영이 물러가고 난 뒤에 제정신이 돌아왔을 때 그 사람이 하는 행동입니다. 남에게 공포감을 조성하던 사람이 이제 진리, 진실을 증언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반면에 마귀는 진실을 증언하는 게 아니고 상관없도록 만들고, 그래서 마귀 더러운 영이 들린 사람을 다른 사람과 상관하지 않도록 무덤에 쇠사슬을 묶어서 가두도록 사람들을 단절시킵니다. 마귀의 역할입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과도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없애러 왔습니까?
그리고 돼지 속으로 저희들을 집어넣어 주십시오. 자, 이것은 마귀는 이제 그 마귀라는 존재 자체가 분명히 사람이면 사람, 돼지면 돼지, 그 살아가는 방식이 다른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거기를 뛰어넘습니다. 돼지 속으로 넣어주십시오. 그래서 돼지가 물에 빠져 죽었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럼 마귀도 죽었느냐? 그건 이제 의문이겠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마귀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특징은 두 가지로 드러납니다. 마귀 들린 사람을 무덤에 살게 합니다. 무덤에. 그리고 돼지 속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돼지고기를 지금도 안 먹습니다. 그렇다면 이 돼지라는 것은 뭘 뜻하느냐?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고 이방인들이 먹었다는 얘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닌 사람들. 그렇기 때문에 돼지는 뭘 상징하느냐 하면 마귀는 이스라엘 사람에게도 다른 사람과 어울리지 못하도록 사로잡고 이방인에게도 그들이 물에 빠져 죽게 함으로써 결국은 모두를 관계를 끊어버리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서로가 어떤 관계든지 간에 관계 맺음을 제대로 되지 않도록 끊어버리는 겁니다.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게 그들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마귀가 나간 사람이 나가고 나니까 어떻게 되느냐? 관계 맺음이 됩니다. 멀쩡하게 앉아서 있었던 일을 증언하고 또 따라갈 예수님을 따르려고 하고 집에 가서 증언하고, 이게 이제 일어난 사실을 진실하게 증언하는 것. 그런데 한 가지 그 증언을 들은 돼지 치는 사람의 동료들은 예수님을 떠나가 주십사 하고 거부합니다. 그 왜 그러냐? 돼지가 죽었기 때문이 아니고 뭐냐면, 물론 뭐 그것도 이야기거리가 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마귀를 쫓아내심으로써 그 마귀가 함께 활동하고 있을 때 얻었던 이문이 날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에 보면 전반적으로 나타납니다. 바리사이와 율법학자와 사두가이파 또는 거기에 매수된 백성들, 그들이 예수님을 거부합니다. 거부하는 이유가 어제 복음에 나오는 것처럼 반대받는 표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 마귀가 물러간 자리에 마귀가 있을 때 얻었던 이익과 쾌락이 다 사라지기 때문에 이제는 하느님의 아들이 이 세상에 와서 마귀를 쫓아내는 사실에 진실을 증언해야 되는 때가 됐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이익과 쾌락이 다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돼지가 물에 빠져 죽었다는 얘기는 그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구마가 일어난 자리에 나타나는 진실. 그게 이제 부마가 된 마귀와 함께 살아가던 그 장소에서 남겨 먹었던 이윤과 쾌락이 날아가 버린 거죠. 그리고 그 자리에는 이제 뭐가 대신하느냐? 하느님의 아들이 마귀를 쫓아내고 사람들을 마귀와 함께 얻어먹고 누렸던 쾌락과 이익을 버리고 하느님의 아들의 그 진실을 전하는 사람으로서 증언자로서 살아가야 하는 삶. 그게 이문과 쾌락보다는 재미가 별로 없기 때문에 싫어하는 거죠. 그런다고 해서 예수님께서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이제 법 바뀌어. 그러지 않는다는 거죠. 떠나십니다. 왜 떠나시느냐? 시끄러워 엉뚱한 소리 하지 마. 법 바뀌었어. 그것은 사랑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떠나시면서도 가서 증언하여라. 사랑의 표시를 남겨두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귀들은 다릅니다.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사랑의 관계는 맺고 싶지 않은 거죠. 다만 쾌락과 이문의 관계를 맺으면 쾌락으로 유혹하고 이문으로 유혹하면 사람은 그 안에서부터 자기가 가지고 누릴 수 있는 최대한의 이기적인 욕심을 채우기 때문에 진실은 필요 없습니다. 진실된 사실은 필요 없고 유혹된 사실만, 마귀에게 유혹되어가는 사실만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일상 중에 누군가가 나에게 나에 대해서 진실을 얘기할 때 불편합니다. 이게 단적인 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이 나에게 특히 내 자신도 잊어버리고 싶은 그 불편한 진실을 누군가가 탁 진실된 얘기를 하면 거부합니다. 우리도 일상 중에 이 2,000마리의 돼지떼 속으로 들어간 더러운 영이 우리에게 펼치는 유혹의 손길을 잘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오늘 주님께서 함께 하시겠다고 기적의 표시를 보여주셨으니까 우리도 그 치유에 좋으신 주님의 손길을 따를 수 있도록 이 미사 중에 함께 청합시다. 아멘.